회사마다 각자의 창립기념일이 있죠? 오늘은 대기업 사원의 창립기념휴일 하루를 공유하려 합니다. 테니스장을 예약하여 동료들과 즐겁게 테니스를 치고 점심으로 청와대 셰프를 지내셨던 분의 짜장면을 먹고 장모님과 아내와 올림픽공원 근처의 송파 둘레길을 만개한 벚꽃과 걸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초등학교 시절을 보낸 방이동을 구경하고 브루클린의 햄버거 맛을 느낄 수 있는 곳과 주택의 흔적이 남아있는 감성 카페까지 우리가 걷는 길은 단순한 거리이지만 함께 걸으면 그 길은 기억이 된다고 하죠. 이 영상이 여러분의 하루에 잠시의 행복한 기억이 되길 바라며 함께 걸어볼까요?
구독, 좋아요, 톡톡톡 지금 클릭 떠나요.
영상 시점은 날씨가 선선한 4월인데요. 지금은 8월로 너무 더워 이 시기가 그립기만 합니다. 운동하기도 딱 좋은 시기였습니다. 그래서 창립기념일 휴일을 맞아 동료들과 테니스를 치기 위해 강남 양재의 플렉스 테니스를 2시간 예약했습니다. 주차도 편하고 입구에서부터 예쁜 벚꽃이 저를 반겨줍니다. 저는 먼저 도착해서 실내 휴식 공간에 에어컨을 켜고 상품과 음료를 정리한 뒤 대진표를 책상 위에 올려놓습니다. 일찍 와서 서브 연습을 하며 몸을 슬슬 풀어줍니다. 몸을 푼다는 건 단지 근육을 깨우는 게 아니라 마음의 문을 여는 과정도 포함되어 있는 것 같아요. 시간이 되니 동료들이 하나둘 도착해서 난타를 치며 몸을 풉니다. 회사에서의 모습과는 다른 조금 더 편안하고 친근한 얼굴들. 같은 취미를 가진다는 건 사람과 사람을 더 잘 연결해주는 다리 역할을 해주는 것 같습니다. 오랜만에 테니스라 어색하지만 근육은 기억을 잃지 않네요. 인사를 나누고 본격적으로 경기를 진행합니다. 경기에 이기고 지는 건 잠깐이지만 함께 뛴 이 순간은 우리의 기억 속에 좋은 기억으로 오래 남겠죠? 테니스는 단순한 공놀이가 아니라 서로의 리듬과 숨결을 주고받는 대화 같았습니다. 다른 여러 좋은 스포츠들도 많겠지만 이렇게 서로가 필요하고 서로를 빛내줄 수 있는 운동에 테니스가 단연 순위 안에 꼽힌다고 생각합니다. 즐거움도 아쉬움도 스쳐가는 우리의 경기가 다시는 돌아오지 않을 시간에 다양한 물감을 칠하며 우리의 기억 속에 덧입혀져 지나갑니다.
발리와 포핸드, 백핸드, 서브까지 지금까지 배운 것을 게임에서 활용하기 위해, 그리고 조금 더 멋있는 모습을 서로에게 보여주고 남기기 위해 최선을 다해 경기를 진행합니다. 게임을 마친 뒤 승점을 합산해 순위를 매기고 시상까지 진행합니다. 그리고 요즘 유행한다는 지브리 스타일로 우리의 모습을 카메라와 핸드폰 속에 담아두었습니다. AI 기술은 기억을 더 선명하게 남겨주지만 진짜 추억은 여전히 우리의 마음속에 저장됩니다. 테니스는 팀이다라는 이곳의 말처럼 이 시간은 팀원들과 조금 더 가까워질 수 있었던 순간이 되었습니다. 운동을 마치고 이제 배를 채울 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저희가 찾은 곳은 천상현의 천상이라는 중식당인데요. 청와대 비서실 총괄 조리팀장을 지낸 천상현 셰프의 중식집입니다. 사람들과 테니스에 대한 담소를 나누며 음식을 기다립니다.
이것도 추억인데, 그죠? 오늘 다 보내드릴게요.
짜장면은 춘장의 고소함 속에 은은한 단맛이 스며 있었고 면은 탱글탱글하게 삶아져 소스와 완벽하게 어우러졌습니다. 탕수육은 바삭한 튀김옷 속에 촉촉한 고기가 숨어 있었고 소스는 새콤달콤하면서도 깊은 감칠맛이 돌았습니다. 식사가 이제 끝이 나고 동료들과 작별 인사를 합니다. 지금부턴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을 가지려 합니다. 강동구 쪽으로 이동하여 단군 이래 최대 재건축 단지인 올림픽파크 포레온을 스쳐봅니다. 언젠가 저런 곳에 살아야지 마음속으로 다짐하며 장모님과 아내를 태우고 올림픽공원으로 향합니다. 올림픽공원 북2문 주차장에 차를 세우고 성내천을 따라 만개한 벚꽃길을 걸으러 공원을 잠시 빠져나와 송파 둘레길 쪽으로 향합니다. 사람들은 삼삼오오 모여 벚꽃을 더불어 자신들만의 축제를 즐기고 있었고 어느 쪽을 찍어도 화보가 되는 풍경이 펼쳐졌습니다.
자연 속 동물들도 함께 즐기는 4월의 한때, 이와 같은 평화가 영원히 이어지길 간절히 바라봅니다. 만개한 벚꽃 사이로 사람들의 미소가 벚꽃만큼 아름답게 빛나는 순간을 느끼며 창립기념휴일의 하루를 이어갑니다. 이 벚꽃이 진 지금은 이때의 벚꽃잎들이 저의 마음 한켠에 흩날림으로 남아 편집을 하는 저에게도 이때의 감동이 여전히 전해집니다. 가족들과 롯데타워를 배경 삼아 사진도 찍어봅니다. 벚꽃과 자연 그리고 현대의 아파트가 어우러진 이 풍경이 서울의 본 모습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진을 찍다가 눈에 들어온 멋진 아파트들, 언젠가 꼭 이 풍경이 보이는 곳에 살아보리란 상상을 해봅니다. 상상이 현실이 되게 하기 위해 분주히 달리고 하루하루를 의미 있게 보내야 할 것 같습니다. 송파 둘레길의 풍경 속에는 새와 고양이, 그리고 나무와 하늘이 하나의 그림처럼 어우러져 있습니다. 시간은 흐르지만 지금 이 순간만큼은 내 마음속에 오래 머물렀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어느새 둘레길을 다 걷고 올림픽공원 안으로 향합니다. 팔각정에도 마찬가지로 흐드러진 벚꽃 사이로 옛날의 정취가 묻어 있습니다. 사람들은 팔각정 안에서 쉬어가기도 하고 사진과 눈으로 좋은 기억을 새기고 있습니다. 돌로 된 십이지신이 흐뭇하게 그 모습을 바라보며 우리를 지켜주고 있었습니다. 성내천을 지나며 웨딩 촬영을 하는 커플을 보고 마음이 따뜻해졌습니다. 일생에 한 번 있는 결혼식의 끝을 향해 인생의 새로운 출발을 향해 나아갈 커플에게 마음속으로 축복의 기도를 건넵니다. 공원 속에서는 뜻밖의 만남이 기다리고 있어요. 길가에서 마주친 고양이는 한쪽 눈을 반쯤 감은 채 봄 햇살을 즐기고 있었습니다. 귀여운 포식자에게 조심스럽게 다가가자 눈동자가 살짝 풀렸다가 다시 나른하게 반쯤 감기는 그 표정이 참 평화로웠습니다.
그늘에 자리를 잡고 자신만의 시간을 온전히 가져봅니다. 연못 쪽으로 가니 오리가 유유히 수면 위를 미끄러지고 있었고 멀리 홀로 선 소나무 한 그루가 바람에 가지를 흔들며 묵묵히 그 자리를 지키고 있었습니다. 그 옆에서는 노란 부리를 가진 밀화부리가 나뭇가지와 지면 사이에서 이리저리 자리를 옮기며 먹이를 찾고 있었습니다. 비둘기와 까치가 작은 영역 다툼을 벌이는 장면도 보았습니다. 사람이나 동물이나 모두 자기 자리와 시간을 지키며 살아가는 것 같아요. 올림픽공원은 그 서로 다른 생물들이 어울려 살아가는 작은 세상 같았습니다. 몽촌토성, 이곳은 백제시대 한성 도읍기의 토성으로 한강 유역을 지키던 중요한 방어 거점이었습니다. 올림픽공원을 돌아보고 이제 방이동으로 향합니다. 이곳은 제가 초등학교 6년을 보냈던 동네인데요. 25년이 지나 다시 걷는 거리, 그때 보았던 건물과 가게 중 변한 것도 그대로인 것도 있습니다. 그중 하나는 금강산 감자탕. 그 시절에도 있었던 이 가게가 아직 자리를 지키고 있는 모습에 묘한 반가움이 스쳤습니다. 변화와 고정 두 가지가 함께 있을 때 비로소 추억이 완성된다고 하죠. 방이동이 저에게 그런 곳인 것 같았습니다. 식사를 위해 찾은 곳은 브루클린 더 버거 조인트. 뉴욕 브루클린의 공장형 인테리어를 재현한 듯 벽돌과 철제 구조물이 어우러져 묵직한 분위기를 냅니다. 내부는 당장 미국에 온 듯한 향기가 물씬 풍기고 갈색과 베이지 톤이 햄버거와 잘 어울리는 색상 같아요. 메뉴판 또한 정갈하고 심플합니다. 저희는 브루클린 웍스 버거와 치즈 fries를 먹었는데요. 브루클린 웍스 버거는 두툼한 패티에서 육즙이 흘러내렸고 치즈 fries는 고소하고 짭짤한 풍미가 감자를 감싸 계속 손이 가는 맛이었습니다. 한 입의 행복이 이렇게 선명하다면 인생의 큰 행복도 의외로 단순할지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방이동 골목 깊숙이 자리한 기투 커피 로스터즈로 향합니다. 외관은 단정한 주택을 개조한 듯한 느낌으로 과거의 향수와 감각적인 현대가 만나 조화를 이루는 듯 합니다.
안으로 들어서면 따뜻한 조명과 은은한 원두향이 공간을 채웁니다. 노출된 회색 벽돌과 콘크리트가 감성을 더하고 월넛의 우드톤이 허전하지 않게 빈 곳을 적절하게 채워주며 우리의 시선이 향하는 모든 곳에 커피의 느낌이 새겨져 있습니다. 위대한 정오를 향한 소담한 마음이 카페의 곳곳에 표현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아인슈페너를 두 잔 시켜 나눠 마셨습니다. 디저트도 먹고 싶었지만 배에 남은 공간이 없어 아쉬웠습니다. 아인슈페너는 진한 에스프레소 위에 부드러운 크림이 가득 얹혀 있었고 첫 모금에서 쌉싸름함과 달콤함이 동시에 입안에 퍼졌습니다. 커피 위에 크림처럼 인생의 씀과 달달함은 함께 있을 때 더 깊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창립기념일의 하루는 단순한 휴일이 아니라 나를 다시 연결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아침엔 테니스 라켓을 쥐고 동료들과 하루를 힘차게 열었고 오후엔 송파 둘레길을 걸으며 바람 속에 묻힌 계절의 향기를 들었습니다. 강물은 잔잔히 흘렀고 나무는 묵묵히 자리를 지켰죠. 마치 오늘 하루가 나를 위해 준비한 무대처럼 말이죠. 그리고 한 잔의 커피는 이 길 위에 남긴 발자국을 조용히 감싸주었습니다. 동료와의 웃음, 가족과의 산책, 그리고 오래된 골목과의 재회까지 오늘 하루가 저에게 그랬듯 이 영상이 여러분께도 잠시 숨고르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다음에도 저와 함께 걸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평일엔 일, 주말엔 쉼, 소소한 순간 함께해요. 구독, 좋아요, 톡톡톡 지금 클릭 떠나요.